오늘은 자동차 검사를 받는 날입니다. 그 전에 가는 길을 좀 찍어 보려고 뭐 좀 설치할게요. 알리에서 하나 샀는데, 그리고 저는 지금 자동차 검사를 예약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등록증이나 신분증 이런 거는 딱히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사소에 들어서서는 비상 깜빡이를 켜고 정해진 차로로 들어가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처음 가보는 거라서 혹시나 이게 불합격을 받는 건 아닐지 걱정도 조금 되는데, 예약 소형. 지금 오후 다섯 시인데 차가 없습니다. 금방 끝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고객 대기실로 가라고 해요. 예약 안 하면은 검사 못 받나 봐요. 폐유 이런 것도 버릴 수 있나? 아, 그런 건 안 돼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동력 적합. 차가 거의 삼 톤으로 알고 있었는데 일 톤밖에 안 되나 봐요. 이 톤은 되는구나. 에? 검사 완료? 끝났나?
이번에는 매연 검사가 없어서 바로 끝난 거고요.
네, 검사가 끝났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